큰 돈이 입금되고 있다. 매일 돈이 들어오고 있다. 곧 큰 금액이 들어온다. 조만간 통장 잔액이 크게 늘어날 것이다.
보안 메신저의 새로운 패러다임, 시큐릿을 소개합니다. 세계 최초 큐알코드로 전화가 가능한 시큐릿은 통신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 완벽한 보안 메신저 시큐릿은 회원가입이나 본인 인증이 없으며 별도의 저장 서버도 없어 완벽한 통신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기술은 특허까지 획득하여 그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시큐릿의 큐알코드는 차량 내부의 연락처와 각종 전단지, 명함 등의 전화번호를 기재할 필요가 없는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일반 전화, 영상통화, 채팅, 파일 송수신까지 가능하며 통신사를 통하지 않고 전 세계 어디서든 인터넷만 연결되어 있으면 끊김없이 언제라도 서로 연결되는 신세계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시큐릿은 단순히 통신을 위한 도구가 아닙니다. 시큐릿의 큐알코드를 활용하면 치매노인 실종 방지, 장애우를 위한 서비스, 어린이 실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큐알코드 연락처는 개인정보를 보호하며 사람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중요한 도구로 활용됩니다. 시큐릿은 통화 기록이나 채팅 기록이 아예 없기 때문에 완벽한 보안성을 자랑합니다. 개개인의 프라이버시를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사람들의 소중한 정보를 완벽하게 보호합니다. 시큐릿의 큐알코드는 우리의 일상과 안전에 혁신을 가져옵니다. 이제 더 이상 번호를 기억하거나 명함의 전화번호를 적는 번거로움에서 벗어나세요. 시큐릿의 큐알코드로 쉽고 빠르게 연결되는 세상을 만나보세요. 더 나아가 시큐릿의 독보적인 기술을 통하여 우리 사회의 노약자나 어린이들의 안전까지 지킬 수 있습니다. 시큐릿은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혁신적인 기술로 세상을 바꿉니다. 보안 메신저 시큐릿과 함께라면 가장 안전하고 개인정보를 완벽하게 보호하는 편리한 통신 환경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